자, 지금 여러분은 게토레이의 레이우롱 매뉴얼 버전 tk7 자세 오형권 편을 보고 계십니다. 자, 이번에 소개할 자세는 자, 드디어 대망의 오형권의 마지막 자세 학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학형도 마찬가지입니다. 필드에서 그냥 자세 command만으로 변환할 수 있는 거는 형이 오문밖에 없습니다. 자, 이, <clears throat> 이제 command 대충 알겠죠? 난 마지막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에이케이 입력하고 알케이입니다. 자, 이거죠. 자, 일단 학자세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이것도 뭐 전방 후방 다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방이 아주 진짜 개미 눈곱만큼 조금 더 빠릅니다. 그런데 이제 이 자세는 요 앞뒤 스텝이 뭐 어느 놈이 더 빠르고 이게 사실 그렇게 크게 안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이 자세는 지금 보시다시피 양팔 벌려서 아예 그냥 가드를 올리고 있는 자세에다가 그것도 모자라서 지금 다리도 하나를 들고 있죠. 즉 지금 한 다리로 서 있는 건데, <laughs> 자, 일단 자세가 그러하기 때문에 상중단은 가드가 안 됩니다. 예, 오토 가드도 아니고 아예 가드가 안 됩니다. 예. 그리고 한 가지 좀 이제 특이한 게 있는 게 뭐냐면은요, 이 자세는 하단 자동 반격입니다. 자동 반격. <clears throat> 일단 <clears throat> 하단 기술이랑 만나면은 이게 자동적으로 학익 비천이 나갑니다. 그 학자세 기술이거든요. 제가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아저씨, 나 기록한다고요. 저, 아, 나 진짜, 이씨. 자, 그냥 이렇게 하면 해놓으면 됩니다. 자, 하단 때려볼게요. 보셨죠? 자, 하단 때립니다. 예. 어? 자, 이렇게 짠손도 때리고 짠 발도 때리고, 자, 배신 하소타도 때리고요. 자, 배신 짠발도 때리고, 자, 비선 복화가 하, 마찬가지죠. 자, 아무튼 이렇습니다. 하단이 이렇게 자동 반격이 되거든요. 자, 일단 자세 특성은 이렇고, 자, 이제 기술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자, 일단 제일 먼저 알아볼 기술은 학돌입니다. 학돌. 일단 학자세에서 그냥 왼손으로 사용 가능하고요. 일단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판정 중단이고 데미지 이십삼이고 발동이 이십이 프레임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솔직한 얘기로 저는 학자세에서 아마 이 기술이 가장 좋지 않나 싶습니다. 중거리에서. 이건 가드시에 플러스 오 프레임의 이득이 있으면서 가드시 배신 자세로 자동 이행됩니다. 자, 뭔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자, 일단 가드를 시켜볼게요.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이 장면 어디서 많이 보셨죠? 자, 맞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이 종조와 사타 가드시, 자, 똑같죠? 즉, 종조화의 마지막 사타를 이 학자세에서 가지고 왔다 보시면 되는데, 이게 비할 때인가 육 탄이었나 했던 그때까지는 이 학돌 자세가, 자, 포즈가 이렇지가 않았거든요. 이렇게. 이게 아니라 아까 그 보셨죠? 종조화. 자, 여기에 이 마지막 타, 이거랑 포즈가 똑같았습니다. 그리고 발동도 이십이 프레임보다는 좀 느렸고, 그리고 지금은 이거 리치 상당히 길어진 겁니다. 이거 그때는 이 정도면 이거 <laughs> 건드리지도 못했거든요. 이거 따지고 보면 이거 진짜 상향된 기술입니다, 이거. 자, 그리고 아까 히트 했을 때 이제 상대가 날아가는 걸 보셨다시피 이 기술도 벽에서 맞으면 벽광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가드시 플러스 오기 때문에 아까 그 제가 얘기했던 배신 하소타로 바로 긁었을 때 상대가 크킥이나 이런 걸로 발악하면 카운터로 맞습니다. 일단 그 점 참고하시면 되겠고, 자, 다음 기술로 넘어갑니다. 이번에 알아볼 기술은 학익선입니다. 학익선. 요거 칠 탄에 새로 들어온 기술입니다. 일단 command는 요 학자세에서 그냥 오른손, 자, 이겁니다. 일단 보시다시피 판정 상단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발동이 그래도 이 학자세에서 나가는 것 중에는 그래도 두 번째로 빠른 기술에 속합니다. 십육 프레임이죠, 무려. 아, 아니네. 가만 생각해보니까 그 최고 빠른 기술이 학습파라고 있는데 그게 최고 빠르고 얘는 세 번째로 빠른 기술입니다. 여튼 지금 보시다시피 이게 자 상단이고 맞으면 빙그르 돌죠. 자, 그건 뭐겠습니까? 공중에서 맞으면 예, 스크류가 됩니다. 그리고 이 기술은 일단 히트시 이렇게 빙글 돌지 않습니까?
자, 이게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아씨 그렇게 돌지 말고요. 이게 보면은 프레임표에 보면은요, 이게 히트 십 플러스 십이라고 돼 있는데 아닙니다. 이게 십일지는 모르겠지만은 한 십 지 정도 돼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게 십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있으니까 일단 자, 그걸로 한번 확인을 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놨거든요. 자, 보시다시피 제가 지금 앉아지죠. 이 말은 뭐냐, 이거는 십 지가 아니고 마이너스 구입니다. 네, 이거는 마이너스 구입니다. 이건 프레임표가 잘못된 모양인데 제가 여기서 바로 잡을게요. 이거는 마이너스 구입니다. 그리고 이게 구인지 아니면 그거보다 더 이득이 낮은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있거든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어허. 뭐 여튼 근데 사실 뭐 일단 십인지 아닌지만 알아보면 되니까 일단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이 넘어가기 전에 제가 하나 더 말씀드려야 되는데, 이게 아까 스크류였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거 호민기입니다. 즉 상대가 횡으로 못 피합니다. 이거는. 자, 그리고 자, 이번에 알아볼 기술, 제가 앞서 얘기했던 자, 학습파 알아보겠습니다. 학습파. 자, 어, 꼭 어딘가 뭔가 학습지로 뭐 공부하는 뭐 이런 그 느낌이 나죠. 꼭 무슨 학구파 뭐 <laughs> 육체파 이런 거 있죠. 그런 이제 뭐 학습하는 파다에서 뭐 학습하냐 뭐 그렇게 생각하시겠는데, 자, 일단 확인하겠습니다. 자, 학습파 제가 방금 썼던 기술이고요. 자, 이 학자세에서 양손입니다. 양손. 자, 이게 학습파입니다. 일단 자, 이 기술이 학자세에서 나오는 기술 중에 가장 발동 속도가 빠른 기술이고요. 발동이 무려 십삼 프레임입니다. 이게 이게 십삼 프레임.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갑자기 이제 다 이렇게 기습을 하는 그런 기술이죠. 이게 이제 한 중거리에서 학형으로 이렇게 자, 가드 올리고 오라고 있다가 상대가 방심해서 들어올 때 이렇게 한 번씩 써주시면은 좋은 기술이고요.
일단 판정이 상단이고, 뭐 상단인 것까지는 좋습니다. 일단 그리고 맞으면 아까 보시다시피 이 슬립 다운이 되거든요. 이렇게. 그럼 뭐 하겠습니까? 예, 이렇게 공콤 들어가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학습판은 이게 가드 시에 후딜이 제법 크거든요. 이거 이거 막히면은, 어? 아니네. 이거 이, 후딜이 줄었네요. 일단 십삼 프레임이고 이게 가드시 마이너스 이 프레임입니다. 근데 지금 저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지금 이 정도로 거리가 벌어지죠. 그리고 원래 이 학습판은 이게 가드시 마이너스 한 십사 정도 됐거든요. 근데 십사인가 정도 됐지만 이 정도의 가드백이 생기기 때문에 딜캐가 들어오는 건 없다라고 제가 옛날에 안내를 했는데, 지금은 delay가 파격적으로 줄었네요. 후딜이 이게 마이너스 이까지 줄었습니다. 아무튼 자, <clears throat> 중요 포인트만 하고 넘어가면, 자, 학습판은 일단 학자세에서 가장 빠른 발동률 가지고 있고 십삼 프레임, 그리고 이제 히트 시 공콤이 된다. 자, 그리고 막혔을 때는 가드백이 크고, 그렇게 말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또 다음 기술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학조, 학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학조는 자, 이 학자세에서 오른발입니다. 알케이. 자, 이걸 학조라 그러거든요. 요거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하단 기술이고요. 이게 딱 시전을 할 때 앞으로 이렇게 한 발짝 폴짝 뛰어서 이렇게 딱 차는 것 때문에 이게 혹시 저기 뭐 점프 status 판정이 있지 않냐 이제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그런 거 애노래 십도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뭐 점프 판정 이런 거 없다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지금 리치는 되게 준수합니다. 지금 아마 이쯤에서 써도 맞을걸요? 그렇죠. <laughs> 자, 일단 리치 준수하고, 자, 판정 하단이고요. 일단 발동은 이십일 프레임입니다. 문제는 이제 자, 이게 막았을 때인데, 이게 막히면 마이너스 십구니까 그냥 막히면 난 죽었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기술은 일단 카운터 히트 시에는 좀 달라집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자, 저런 자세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거 제가 뭐 별의 별거 다 해봤는데 이거 안 들어가면 들어가는 게 뭐 딱히 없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얘를 벽에 몰아놓고 해봐야 뭐 이런 거 하나 들어가죠. 아니면 이런 거. 그거에다 뭐 이것도 해보고 하여튼 별의 별거 다 해봤는데 뭐 딱히 이거는 되는 게 없습니다. 뭐 이것도 안 들어가고요. 뭐 보시다시피 들어가는 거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그 레이가 처음에 이제 추가가 되기 전에 남코에서 트레일러로 보여줬던 것 중에 이게 한번 나왔죠. 이렇게 카운터로 맞았을 때 이게 들어가죠. 이게 이제 자 보시다시피 필드에서는 맞추 카운터로 맞아봐야 이거밖에 넣을 게 없습니다만은, 아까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이게 자 이렇게 벽 근처에서 맞았을 때는 이게 이제 내용이 다르죠, 이게. 근데 벽 근처는 사실 이게 뭐 카운터다 아니다 이렇게 뭐 신경 쓸 게 없습니다. 지금 보셨다시피 그냥 하고 이게 칼로만 이렇게 빨리 넣을 수 있으면 확정이거든요, 이거. 카운터 저 사십사죠. 근데 사실 뭐 이거 아무튼 제 생각에 이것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이것도 사십사거든요. 여튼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이제 다음 알아볼 기술은 자, 학익 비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기술명 멋지죠. 학이 날개짓을 하며 하늘로 날아오른다. 뭐 그 정도 되겠죠. 학익비천. 자, 일단 command는 이 학자세에서 이제 구 알케이. 자, 다시 해볼게요. 학자세에서 구 알케이입니다. 구 알케이. 이게 옛날에는 구 알케이, 뭐 팔 알케이 뭐 다 있었거든요. 칠 알케이도 있었고. 근데 지금도 물론 팔 알케이가 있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보시다시피 자꾸 자세가 바뀌거든요. 이게 팔로 하려고 하면은 이렇게. 그리고 이게 이거 어떻게 만들어 드려야 되나. 자, 이게 팔 알케이고요. 자, 요게 구 알케이거든요. 이게 예전에는 팔 알케이하고 칠 알케이 그 다음에 구 알케이 이게 데미지랑 뭐 가듯이 예를 들어서 손익 이런 게 조금씩 달랐는데, 지금은 뭐 보시다시피 그냥 다 통일됐고, 그냥 여기서는 학익 비천을 만약에 굳이 꼭 쓰셔야 된다면 그냥 구알케이로 쓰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거 지금 자 동작 어디서 많이 봤죠? 예, 그렇습니다. 이게 아까 학자세일 때 상대 하단 공격 들어오면 자동으로 나가는 그 기술입니다. 자, 근데 이 기술이 지금 자 보셔서 아시겠지만 쓰고 난 다음 다시 학형으로 돌아오죠. 일단 히트 시엔 자 이렇게 뭐 어마무시하게 높이 띄우는 건 좋긴 합니다. 그리고 일단 발동도 뭐 십칠 프레임으로 준수는 하죠. 근데 이제 가장 어마무시한 거는 이 기술이 막혔을 때입니다. 이게 막혔을 때 지금 마이너스 십사라고 돼 있는데, 이거 제가 알기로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거 제가 알기로 아마 막히면은 그냥 뜬다 보시면 될 겁니다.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게 또, 아, 이런 거는 자세 풀고 가다하고 하는 거는 이걸로 솔직히 확인하기가 좀 힘듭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해놓죠. 자, 보시다시피 이제 십사까지는 이게 이제 punish가 되는 거 맞는데, 이게 사실상 의미가 없죠. 어차피 뜰 거니까. 일단 요걸 제가 조금 다른 방법으로 한번 녹음을 해볼게요. 아, 녹화를 해볼게요. 자, 제가 대충 타이밍을 쟀습니다. 이렇게 해보려고. 아이씨, 정지하고 일단 재생. 예, 제가 지금 자세 풀었는데 떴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마이너스 십사인데 제가 학자세를 잡고 있으면 사실 뭐 내 마이너스가 몇 프레임인가는 굳이 중요한 내용이 아니게 됩니다. <laughs> 이렇게 그냥 막히면 뜬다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상대가 이거를 모르기만을 바라고 있으면 됩니다. <laughs> 일단 모르면은 뭐 한 원투나 한 십이 프레임 디케이 정도에서 그냥 타협 봐주겠죠. <clears throat> 자, 이제 학형의 마지막이자 가장 핫한 기술 도학 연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도항연격은 일단 이 연격이라는 뜻이 있으니까 아시겠지만 연타 기술입니다. 콤비네이션 기술이고 총 사 타짜리거든요. 자, 이제 이게 도항연격입니다. 지금 자, 저기 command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발, 오른발, 오손, 왼발입니다. 엘케이, 알케이, 알피, 엘케이. 자, 그리고 이 기술은 각 타마다 delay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판정은 중, 하, 중, 자, 다시 중, 하, 중, 중입니다. 자, 일단 이 기술은 원래 여기서 이 도항연격 일 타 있죠, 이거. 이게 원래 발동 십사 프레임으로 학자세에서 가장 빠른 기술이었거든요, 이게. 근데 이제 학습화가 이제 십삼 프레임이 되면서 이 위로 밀려났습니다. 자, 일단 이 기술은 방금 저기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게 일 타가 이게 데미지가 준수합니다. 이십일이죠, 이십일. 그리고 이게 사실 이거 히트 시에는 그냥 영이고요. 그리고 요 기술이 아마 자, 보시다시피 일 타 히트 시 이, 이게 삼 타까지 확정입니다. 그리고 뭐 카운터 맞아봐야 사 타는 무조건 가드가 되고요. 자, 이렇게 이것도 아마 제가 알기로 삼 타만 단독으로 맞아야 될 거예요. 이렇게 삼 타만 단독 카운터 시 사 타 확정이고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 기술 일단 이게 일 타만 썼을 때, 아, 이게 일 타만 히트하는 경우는 이게 육 프레임 이득이네요. 이게 일단 일 타만 상대가 가드 시에는 이게 마이너스 오입니다. 그리고 이 타는 아까 보셨다시피 하단이죠. 그거는 거기까지만 맞췄을 경우에는 그냥 영이고, 가드 시에는 마이너스 십삼으로 일단 카즈아가 아닌 이상 뜨지는 않겠습니다. 그리고 삼 타가 중단이고 이거는 맞춰도 마이너스 오고요. 가드 시키면 일단 마이너스 십육인데, 그러니까 자, 이게 여기서 멈추면 이게 마이너스 십육입니다. 이게 십육이고, 이게 자, 이제 마지막에 막타가 있죠. 이 막타가 막히면 마이너스 십이입니다. 일단 맞으면 뜨죠.
이것도 만약에 그 상대가 레이 프레임을 빡시게 공부를 했으면은 삼 타까지만 가다하고 좀 쉬어주면은 한번 지도 띄워보려고 뭐 십오 프레임 들이켜기 이런 걸 쓰겠죠. 그럼 그거를 이제 쓰게끔 이제 이렇게 좀 놔뒀다가 딱 이렇게 <laughs> 좀 delay 주고 사타 써버리면 뜹니다. 그리고 이거는 실제로 필드에서도 있잖아요. 이렇게 딱 일어놓고 좀 더 좀 쉬었다가 이렇게 하면 이거 은근히 맞고 뜨는 사람들 많습니다. 이거 이거 딱 이런 식으로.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자, 학형까지 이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